안녕, 나는 돼지라고 해. 구독해줬으면 좋겠다고 본다. 음.
안녕하세요, 더기꾸울입니다. 저는 지금 롯데리, 롯데리의 집 앞에 와 있어요. 오늘 책상 꾸며주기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책상 꾸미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가볼까요, 롯데리의 집으로?
짠! 여기가 롯데리의 방이에요. 어떤가요? 방이 참 크고 이쁜 것 같아요. 침대도 넓고. 책상을 볼까요? 피아노가 있네요. 여기는 롯데리의 동생 책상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은 롯데리의 책상이에요. 저기 여기에 칸막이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지금 롯데리아 지금 책상을 꾸미고 있는 중이에요. 어떻게 변신을 하게 될지 궁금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일단 저 통은 롯데리아가 만들었나봐요. 저거는 음, 필기구를 빼서 제가 만든 연필꽂이에 옮겨 담고 있어요. 스탠드예요. 이거는 조명. 이 보관함은 제가 만들었어요. 초간단 보관함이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그리고 외계인입니다. 외계인 만들었거든요. 생방 때. 짠! 귀엽지 않나요? <laughs> 신기해. 신기, 신기. 반지. 지금 막 정, 그, 정리하느라고 정신이 없네요. 지금은 열심히 걸레질을 하고 있네요. 이런 스탠드기 위 평평한 윗부분은 먼지가 금방금방 쌓여요. 자주자주 닦아도 먼지는 끝이 없네요. 이렇게 조그만한 소품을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정리 중이네요. 저는 한 시간, 이 정리하는데 한 시간 걸렸어요. 그리고 이건 핸드폰 고리, 인형 핸드폰 고리입니다. 되게 귀엽죠? 이거 소품을 하나 더 스탠드 위에다 올려놨어요. 이거 색연필 제가 가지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네요.
요것도 제가 만들었던 연필, 볼펜이구나? 하트 볼펜. 연필에 연필 뚜껑을 꽂아주었습니다. 저 액자 여러분들 보셨나요? 액자 저거 롯데리아가 직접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죠? 책상을 지금 닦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어 이거 봐요. 마스킹 테이프, 롯데리아가 가지고 있는 마스킹 테이프도 엄청 많아요. 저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저거는 엽서예요. 엽서는 어, 카카오 프렌즈 샵에서 샀어요. 카카오 프렌즈 샵 후기 영상에서 가격이랑 자세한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저 마스킹 테이프가 되게 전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엽서를 붙이고 있어요. 왜냐면요, 롯데리아 어머니가 음, 벽에 못을 박는 걸 싫어하세요. 그래서 생각한 방법이 마스킹 테이프로 붙이자 했어요. 마스킹 테이프로 붙이면 나중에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엽서로 방, 벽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매트예요. 라이언 매트. 뭐야! 내 얼굴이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 괜찮지 않나요? 벽면을 이렇게 꾸며주었어요. 롯데리아 벽면이 허전해가지고 엽서를 꾸며봤습니다. 그리고 이거 메모보드 만들었던 거예요. 보관함이랑 이 액자는 롯데리아가 만들었고, 연필꽂이도 이쁘죠? 외계인과 폼보드도 있습니다. 아, 폼보드가 아니라 폼보드로 만든 책꽂이요. 이것이 폼보드로 만든 책꽂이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롯데리아, 롯데리의 책상 꾸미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